수질 개선은 어, 국민 건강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 근데 과거에는 주로 대증요법으로 어, 하천을 뭐 시멘트로 덮었다가 다시 자연하천 한다고 시멘트를 뜯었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수질 개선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천 수질 개선은 그렇게 해서 개선이 되지 않습니다. 하천 수질 개선의 가장 큰 핵심은 우수와 오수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플러스 한다면 여기는 언급은 안 했지만은 비점원 오, 그 오염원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뭐 도로라든지 이런 데서도 오염물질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이걸 관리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은 주로 수질 개선 측면에서 우수와 우오수를 분리하는 작업을 추진하겠다는 것입니다. 우선 전면적인 실태 조사를 통해서 실제로 우수, 오수 분리 관거가 설치하는 데이 상당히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걸 전면적으로 조사를 해가지고 우수, 오수 분리 작업을 시작, 어, 관거를 설치를 하는데, 어, 전면적으로 조사는 전면적으로 하되 시행은 점진적으로 할 것입니다. 특정 수계를 지정을 해가지고 그 지역에 대해서 분리 작업을 통하고 또 그거 폐수 처리 시설을까지 어, 완전히 오수를 분리, 어, 어, 운반해 내므로써 확실하게 어, 지역의 수질이 개선되도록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점점 오 년 내지 칠 년 계획을 통해 가지고 시 전반에 모든 하천계, 특히 지천계를 우수, 오수 분리 작업을 실시하겠습니다.